안녕하세요. 오토리스너 박원규 매니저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차량 구매와 관련해서 유용한 소식과 정보들 꾸준하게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bmw 사월 프로모션 준비했습니다. 아직 사월 조건이 백 퍼센트 오픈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딜러사별로 최대 조건이 합의가 된 인기 차종을 대상으로 준비하였고, 이외 차종들은 따로 문의 주시면 전국 최대 할인 조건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인기가 많고 지금 현재 재고 있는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십시오. 오 시리즈부터 보시겠습니다. 오이공아이 구백만 원, 오삼공아이와 오이삼디는 천이백만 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아직도 옵션이 변경된 모델들이 입항이 돼요. 뭐 예를 들면 피 원, 피 제로 마이너스 원, 피 원 마이너스 원 이런 게 들어오는데 피 원을 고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Surround view 옵션이 추가되고요. 오이공아이의 경우 일 열에 통풍 시트도 들어갑니다. 뒤쪽에 마이너스하고 뭐가 붙으면 디스플레이 키가 빠진다거나 하니까 피 원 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육 지티 모델입니다. 육이공디 천삼백만 원, 육삼공아이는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풀 체인지된 모델이죠. 칠 시리즈 모델이 이제 프로모션이 들어가는데 신형 모델이 나오기 전에는 뭐 이천만 원 그리고 삼천 가까이도 들어간 적이 있었어요. 신형 모델이 나오고 나서는 천만 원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엑스 쓰리, 엑스 포 모델을 볼 건데 어, 전체적으로 사백에서 팔백 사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이 생기면서 가격대가 좀 올라가긴 했어요. 근데 그만큼 프로모션도 조금 더 들어가니까 그것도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엑스포를 타본 사람으로서 저 개인적으로 프로 모델을 추천을 드려요. 차량가는 칠팔백 정도가 up되긴 하지만 그만큼 외부나 내장 디자인에서 좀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고 옵션도 빵빵하게 들어가니까 프로 모델을 개인적으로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말씀드릴게요. 엑스 파이브 가솔린 모델은 천삼백, 디젤 모델은 천사백오십까지 가능하고요. 엑스 식스 가솔린 모델 천삼백, 그리고 디젤 모델은 천오백까지 가능합니다. 이 엑스 파이브와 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외에서 뭐 신형 모델 디자인이 공개되기도 했고, 그래서 국내에서도 좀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아직 국내로 들어오려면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할인을 많이 받고 출고를 하셨다가 추후에 이제 차량 변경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아직 사월 조건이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변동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딜러사 조건이 취합이 되면 제가 정리하고 나서 영상으로 한 번 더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이 삼월 조건과 그리고 지금까지의 노하우를 토대로 최소치를 잡은 거기 때문에 최소한 이것보다는 많이 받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월 초에는 재고를 선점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직 프로모션 가이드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이죠. 원하는 모델 그리고 컬러 말씀해 주시면 원하시는 시점에 차량 인도받으실 수 있게끔 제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찍은 영상은 이렇게 짧게 마치고 문의는 설명란에 있는 연락처 또는 카톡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오토리스너 박원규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